총은 수지 타산에 맞게 한 발에 한 놈씩.
전투응대에 나선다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아름다운 것, 그렇지 않은 것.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
그 삶에 마침표를!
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올바른 방법으로
이러면 쏠 수 있죠?
홍루, 지원한다.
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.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.
하, 딱히 할 말은 없네요. 할 수 있다, 힘을 냈으면 한다. 뭐, 제게 그런 말을 바라시지는 않을 거잖아요.
벤다면 사활을 건다.
혈이 낭자하오.
그대로만 해주신다면 오늘은 제압이 빠르겠어요.
육참!
아름다운 것, 피어나리.
네, 잘 들어갔네요. 크게 의미 있는 성과는 아니지만요.
그 정도 화력으로 우리 사무소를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냐? 저놈들 무기까지.